식사를 하면서 한 사람당 네 개에 해당하는 당조고추를 먹게 했고, 식후 두 시간 뒤 다시 혈당을 측정해봤다. 과연 평소보다 혈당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당조고추를 먹은 뒤 혈당 수치는 많게는 백이십오, 적게는 십 정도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었다. 지난 이천팔 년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당조고추는 당뇨 환자의 혈당을 조절해주는 기능성 고추로 소개돼 있다. 그 이름 또한 당뇨를 조절해준다는 앞글자만 따서 당조고추라 붙여졌다는데, 그렇다면 당조고추의 어떤 성분이 당뇨에 도움이 되는 걸까?
당조고추는 에이지아이라고 하는 alpha glucosidase inhibitor라고 하는 성분이 일반 고추보다 어, 많게는 뭐 다섯 배, 적게는 한 세 배 정도 많이 있어가지고, 예, 그게 우리가 혈당 어, 상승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당조고추 속에 많이 들어있다는 에이지아이 성분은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율을 낮춰주는 물질인데, 실제로 일반 당뇨쥐보다 당조고추 추출물을 주입한 쥐에서 혈당 상승이 억제되고 있는 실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